여러분, 지금 놓치면 안 되는 생활 혜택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최근에 민생지원금 1차가 대박이 났는데 지난주에 신청을 마감했지만 국민 99%가 받았습니다. 못 받은 1%는 커뮤니티에서 나는 왜 빠졌지? 나중에 신청해야지 미루다가 그 기회를 놓쳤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자괴감이 든다는 글까지 올라왔을 정도로 전국민적 참여율을 기록했습니다. 1차는 15만원을 받게 되었고 2차는 10만원부터 지급되고 전 국민 프로가 추가 지원 대상입니다. 다음 주부터 시작을 해서 10월 31일까지 10만원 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소상공인 경감 크레딧은 전기, 가스, 수도 같은 공과금 지원부터 4대 보험료, 통신비, 그리고 차량 연료비까지 확대하면서 훨씬 실질적이고 유용합니다. 이런 혜택 흐름 속에서 나온 게 이번 주부터 시작하고 있는 상생페이백입니다. 첫날부터 79만 명이 모일 정도로 인기가 상당한데 이번에는 단순 환급뿐만 아니라 상생소비 복권 이벤트까지 붙어 있습니다. 누군가는 2천만 원, 그리고 4등만 되어도 10만원을 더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는 상생페이백에서 환급 계산 방법이랑 그리고 가족 합산으로 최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, 최대 환급을 받기 위한 사전 전략까지 제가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게 꼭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상생페이백을 신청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고 그리고 1분 만에 끝낼 수 있습니다. 꼭 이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상생페이백은 만 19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고 작년 2024년 카드 실적이 조금이라도 있다고 하면 무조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 국민 외에도 외국인까지 가능합니다. 신청 경로는 상생페이백 누리집에 들어가서 본인 인증을 받고 신청을 하면 되는데 그 내용은 제가 본문 하단에 정리해 놓을 테니 꼭 확인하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9월 15일에서 11월 30일까지 신청을 하는데 이번 주는 5부제로서 월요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가 5, 0, 화요일에는 6, 1, 수요일에는 7, 2, 목요일에는 8, 3, 금요일에는 9, 4 이렇게 해서 5부제로 운영되었지만 9월 20일부터 신청 종료일까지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이 정보를 늦게 확인을 하더라도 9월 20일부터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용처는 하나로마트, 읍면지역 789, 로컬푸드 직매장 200곳 등 전통시장과 동네 마트를 위주로 되고 있고 사용이 불가능한 곳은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첨부한 링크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년도 월 평균 카드 사용액 대비해서 2025년 9월에서 11월 증가분에 대해서 그것을 초과할 경우 10%를 환급해 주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2024년도 카드 사용액이 2,400만이라고 하면 이것은 월 100만원이 되겠죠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번 9월을 포함을 해서 9월, 10월, 11월에 이거보다 10만원을 더 쓴다고 하면 이거에 대해서 20%를 환급해 주는 것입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최대 환급 금액 자체가 10만원입니다. 이 10만원을 이 20%로 나눈다고 하면 얼마가 되냐면 50만원이 됩니다. 즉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작년 기준 100만원 썼다고 하면 이번 9월, 10월, 11월 달에는 150만원을 쓴다고 하면 거기에 20%를 환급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0만원씩 3번을 받아서 최대 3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이해하셨나요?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상생소비 복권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생페이를 신청을 하면 자동 응모가 되고 카드 사용액에 5만원당 복권이 한 장이 지급되고 50만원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최대 10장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1등은 10명을 추첨하는데 2천만원이나 받을 수 있습니다. 2등은 50명 200만원, 3등은 600명 100만원, 4등은 1365명 10만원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즉 상생페이백 30만원 환급을 받고 복권 당첨금으로 수십만원에서 수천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첫 번째 꿀팁입니다. 연말이나 내년에 가족여행이나 어떤 여행이 계획되어 있다면 항공권이나 호텔을 미리 결제를 해서 카드 증가분을 미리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가족 구성원 모두 신청을 해서 각자 최대 30만원씩 받는다면 한 가족당 60만원, 90만원, 100만원, 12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꿀팁을 활용을 해서 정부에서 지원하는 제도 적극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그 혜택을 최대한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정리하면 2025년 9월, 10월, 11월 이 3개월 동안은 여러분들이 지출 계획을 꼭 전략적으로 세우셔가지고 작년 카드값 대비 50만원 정도는 초과 계획을 해서 가족 구성원 간에 적절히 나눠서 지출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최대 10만원씩 3개월 동안 받아서 30만원을 받고 이것도 가족 구성원만큼 배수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상생 소비 쿠폰 그 복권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혜택은 결코 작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상생페이백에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상생소비 복권도 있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소상공인 경감 크레딧도 아직까지 기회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걸 꼭 신청하시고 다음 주에는 민생지원금 2차까지 월요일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전국민 90% 지급 대상으로 10만원 이상 꼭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런 혜택은 정해진 기간에 빠른 마감이 특징입니다. 알람을 켜놓으셔야지 놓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민생지원금 2차를 상생페이백과 함께 챙기신다면 생활비 절감 효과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전년도 카드 지출액이 얼마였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환급 목표를 좀 전략적으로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모님, 배우자, 자녀 모두 신청 가능하기 때문에 각자 신청해서 가구 단위로 수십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혜택을 챙길 수 있습니다. 이 영상 소중한 가족들한테 공유해 주시고 그리고 좋아요, 구독까지 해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다른 좋은 혜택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